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도 과감한 리더십이 정말 에너지가 불러옵니다. 올해 정부는 작년에 발표한 대책들을 착실히 이행하고 새로운 시장 창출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에너지의 친환경적 생산과 효율적 소비를 촉진해 나가겠습니다. 산업, 수송 등 각 부문별 에너지 효율을 대폭 강화하고 석탄발전 환경설비 보강과 효율 향상 등에 이천삼십 년까지 십일조 육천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둘째로 에너지 신산업 분야에서 확실한 성공 사례를 창출하겠습니다. 주택 태양광 팔만 팔천 호, 전기자동차 만 사천 대, 스마트 미터 사백오십만 호 보급 등 작년보다 대폭 확대된 올해 에너지 신산업 분야 보급 목표도 차질 없이 달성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셋째로 중장기적인 에너지 수급 기반 구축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제팔 차 전력 수급 계획과 제십삼 차 장기 천연가스 수급 계획 등 중장기 에너지 대책을 수립하겠습니다. 올해부터 미국산 셰일가스를 도입하는 등 에너지 도입선을 다변화하는 노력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 신뢰를 받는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에너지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